보조찬송가 165장입니다. 보조찬송 165장 주님과 함께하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찬송가 300장입니다. 찬송가 300장 내 마음이 낙심되며, 통일 찬송으로는 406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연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힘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아멘.
시편 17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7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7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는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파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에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짚으려 하는 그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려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은 주의 제물로 배를 채우고 잔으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아이들이 다투는 모습을 보면 누가 먼저 그랬냐고 물어보면 무조건 아이들은 대부분 자신이 잘못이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먼저 때렸어요. 나는 가만히 있었어요. 이런 말 속에 늘 상대방 탓이라는 말이 담겨 있죠. 아이들 뿐이겠습니까? 다 큰 어른인 우리도 다른 사람의 비난을 못 견디고 분노하고 함께 험한 말을 쏟아내곤 합니다. 이 분노라는 불을 태우는 가장 좋은 재료는 이렇게 된 상황이 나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 혹은 다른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내가 이렇게 화내는 것마저 그 사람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 더 화가 납니다. 아, 그 사람이 그렇게만 하지 않았다면. 다윗이 한 번은 나발이라는 사람의 목장 근처에서 유숙하면서 그가 돌보는 수많은 양떼를 지켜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일을 기억하며 양털을 깎는 때가 되었을 때 그가 당연히 음식을 대접하며 은혜를 갚으리라 생각하고 종들을 나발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나발은 아주 거만하게 다윗이 도대체 누구냐고, 주인을 배신하고 떠도는 이에게 아무것도 줄 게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칼을 찹니다. 그들의 분노 버튼이 눌려진 거죠. 이 사울 왕의 핍박 때문에 억울하게 도망다니는 곤고한 시절을 보내고 있었는데 나발은 다윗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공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칼을 차고 부하들과 함께 나발에게로 갑니다. 다행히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은 이 소식을 듣고 지혜롭게 손을 씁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에게 제공할 많은 음식을 급하게 준비하고 다윗의 행렬을 막아섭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숙여 그를 맞이하며 자신의 남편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를 설명하고 그로 인해 심려를 끼쳐드렸다고 사과하며 오히려 그런 하찮은 자를 죽이기 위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분의 손에 피를 묻힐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그때 감정을 추스르고 아비가일의 말을 듣습니다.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행동이 다윗을 무죄한 피를 흘리는 일에서 지킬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17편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단순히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기도가 의롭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신의 입술이 거짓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악인들의 죄를 고소하고 고발할 때 그 고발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죠. 아, 나는 저렇게 한 적이 없었던가? 나에게는 과연 죄가 없을까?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은 억울한 감정을 내세우기에 앞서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지를 봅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찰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불같이 시험하셨는데 흠이 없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자신이 완벽했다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늘 하나님의 기준을 의식하며 자신의 삶을 성찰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가 바로 의로운 기도의 시작입니다. 아니, 어쩌면 기도는 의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기도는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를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떨까요? 많은 경우 우리는 소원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가 많습니다. 다윗은 먼저 자신이 의로운지, 자신의 기도가 합당한지를 묻습니다. 그는 상대방의 악함을 고발하면서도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 판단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다윗이 하는 저주는 하나님의 공의에 기초한 호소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께 심판을 내어 맡깁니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적하사 꺾으시며, 그는 악인을 미워하면서도 자신의 감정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 가질 태도가 아닐까, 그리고 다윗이 가진 장점이 아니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시편을 통해 매번 자신을 대적하고 자신에 대하여 악한 말을 쏟아내고 자신을 속이고 숨어 있다가 공격하고 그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리고 자신을 배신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얼마나 많이 이야기합니까? 다윗은 시편 3편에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님, 저에게는 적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하소연하는 거죠. 실제로 다윗은 그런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이 사울 왕에게 쫓기기 시작하던 때부터 다윗은 세상 모든 사람이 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발견되는 모든 곳마다 나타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이 있는 곳을 고발하기에 바빴습니다. 다윗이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이 성에 고립되어 있습니다. 속히 오십시오. 심지어 그 성을 다윗이 구원하여 살려주었는데도 그 성 주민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있는 곳을 고발합니다. 아무도 내 편이 아닌 것 같은 상황, 억울한 일과 핍박을 당하며 유리하는 인생. 그러나 다윗은 이 광야의 시간 동안 일관되게 사울 왕을 향한 직접적인 반격이나 공격을 시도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어찌 치리요. 그것은 하나님의 바람이었고 다윗의 영예, 어쩌면 다윗의 자존심 같은 것 아니었을까요? 다윗은 분명 매우 힘든 싸움을 하고 있었지만 그는 그 스스로 싸움을 매듭짓지 않으리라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였습니다. 그래야만 했기에 다윗은 항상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7절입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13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그렇게 다윗은 직접 싸우지 않고 이 싸움을 하나님께 의탁하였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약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강함과 공의가 나타나도록 하였기에 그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17편 바로 다음 편 18편 말씀을 보면 다윗이 결국 사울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원수들을 이기게 하시고 왕이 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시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자신의 싸움을 내어 맡기고 자신의 억울한 상황까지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 줄 알고 그분께 부탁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외면치 않으신 것이죠. 예수님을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길을 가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조롱과 채찍을 맞으셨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공의의 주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그가 의로운 중에 주를 만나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그가 잠들고 일어날 때마다 주님의 얼굴로 인해서 내가 즐거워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원하는 것은 단지 억울함의 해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는 것이 가장 큰 위로이자 소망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 속에서 안식을 얻었습니다. 억울함이 해결되지 않아도 원수들이 여전히 존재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윗의 기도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줍니까? 우리의 기도는 먼저 자신을 살피는 기도였는지, 우리의 호소는 하나님의 공의에 뿌리 내리고 있는 기도였는지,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지, 그리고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과 위로를 우리는 얼마나 충분히 경험하고 있습니까? 기도의 목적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데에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기도 속에 이러한 의의 호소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공의와 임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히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이 고통과 어려움들, 그가 고소하고 있는 악인들의 모습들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과 싸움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호소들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살폈습니다. 주님, 나는 그럼 어떻습니까? 주님, 저는 괜찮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고통스러운 싸움을 매듭지어 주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일어나 자기를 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대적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자기를 구원하여 주시는 주의 기이한 사랑을 바라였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힘든 싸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까? 우리 다윗처럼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으면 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우리에게 시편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곤고하고 힘든 그 순간에 어떻게 기도하였는지 다윗이 쓴 시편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그가 고백하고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였던 의의 호소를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밤중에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 앞에 우리는 과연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흠없는 모습으로 서 있는지, 정직한 기도로 주님 앞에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마땅히 우리 안에 들여는 답답함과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실 것들을 소망하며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의 싸움을 우리의 힘으로 감당하여 승리하기 위하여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싸움을 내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준 그 승리와 온전한 아버지의 회복의 역사를 주님 우리 또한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힘든 싸움 가운데 놓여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숨 쉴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답답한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들의 간절한 간구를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을 보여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으로 그들을 건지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들과 함께 계심을 보여주시옵소서. 오늘은 국내 선교지와 북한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국내 선교지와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북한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막막한 선교의 열매가 보이지 않는 그 땅 가운데 간절히 다윗처럼 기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그 땅에 선교의 열매, 영혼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그리고 북한 땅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캄캄한 추운 겨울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해를 비추어 주셔서 그 땅이 녹아지게 하여 주시고 열려지게 하시고 회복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국내 선교지와 북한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국내 선교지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사역에 힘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간절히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다스림을 간구하오니 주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며 그들의 삶이 항상 깨어있는 삶으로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삶의 형편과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그 땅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이루고 아버지 영혼의 열매를 얻는 것이 올 테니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셔서 그곳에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는 영혼들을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땅이 변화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순종하는 그들의 삶의 헌신을 통하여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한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차갑게 얼어붙은 그 땅에 하나님 은혜의 해가 필요합니다. 그 땅에 이제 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을 열어주시고 그 땅에 막혀있는 모든 것들이 이제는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서 그 땅에 아직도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건져 주시옵소서. 그들의 의의 호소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 그 땅에 죽음과 폭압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구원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복음의 나라로 다시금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를 배워갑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온전히 살필 수 있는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날마다 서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당한 여러 억울한 상황과 답답한 현실을 주님 앞에 간절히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를 향한 귀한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고 역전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국내 선교지에서 수고하고 계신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수고하는 만큼 주님 주시는 귀한 열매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 땅이 주님의 은혜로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땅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땅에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죽음과 폭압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다시금 복음의 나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